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닷지램 1500 차량입니다. 2021년식으로 약 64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64,956km입니다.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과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전동 사이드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적재 공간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